안녕하세요 여러분, 뜰래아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네, 이 영상은요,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깜짝 이벤트 하는 네, 그런 영상입니다. 어, 기존 제 카페 회원님들은 이제 아, 이미 아실 것 같은데요. 어, 저를 잘 모르신다거나 아니면 이제 실 구매하실 때, 어, 어떤 색깔의 실을 구매해야 하는지, 또 어떤 실이 좋은지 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깜짝 이벤트 소식 알려드립니다. 네, 지금 현재 보이시는 요런, 요 실들 있죠? 요 실들은 이제 올 여름에, 음, 입고 되었던 대왕 콘사 한지실 색상들이고요. 어, 이번 주 금요일까지, 네, 이번 주 금요일까지 파격 세일을 합니다. 네, 날짜는 칠월 이십사일까지 네, 파격 세일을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색상들이 좀 다양하죠. 이제 화면이 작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전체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좀 화면이 작아서 좀 아쉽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음, 기존에 조금, 어, 요 대왕 콘사 보셨던 분들 중에 가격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회원님들도 계셨을 거고요. 또 이제 신규 회원님들도 계시고, 제 영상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 처음 보신 분들, 네, 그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는 영상이에요. 지금부터, 어, 이십사일까지 네, 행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실들의 용도를 말씀드릴게요. 이 실들은 모자하고 가방뜨기에 정말 좋은 실입니다. 그리고 제가 대왕 콘사 한지실이라고 했죠. 대왕 콘사라는 뜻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플라스틱 지간에 이렇게 실들이 감겨져 있어요. 그래서 볼이 아니라 이렇게 큰 콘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정말 네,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네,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실 성분은요, 한지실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정말 뜨기에 딱 좋은 네, 그런 실입니다. 그리고 건조했을 때도 일반 실보다는 종이실이기 때문에 빨리 건조가 돼요. 또 올 여름에 제가 요 대왕 콘사 한지실로 어, 가방 내지 모자를 떴어요. 그래서, 어, 그거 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 저런 소재의 실이었구나 이렇게 분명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꽉 차게 요 지금 대왕 콘사 한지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직접 제작을 한 거예요. 시중에는 없이 유일무이하게 제가 이렇게 콘으로 네, 감아서 직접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제 이름이 걸려져 있어서 좀, 음, 실 불량이라던가 네, 그런 거는 아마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몇 번 구매하셨던 분들은 아마 이 한지실 매력에 <laughs> 푹 빠졌을 것 같아요. 저도 작품 뜨면서도 네, 정말 좋다 이런 생각은 좀 많이 하는 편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실 구매하실 분들은요, 어, 제 뜰래아 카페를 방문을 하시면 해당 이 실들 이외에도 네, 올 여름에 제가 이제, 어, 떴던 모티브 가방, 네, 그런 실들, 네, 그것도 지금 파격 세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경 삼아서 제 카페 방문을 하시면 되고요. 어, 저 카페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뜰래아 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 해당 카페로 여러분들이 직접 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색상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제 우선 입고 될 때 제가 색상 소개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이제 그 영상 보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못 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또 세일을 하기 때문에 다시, 다시 색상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연베이지 또 진 베이지가 있죠. 그래서, 어, 연베이지가 좀 약간 내추럴한 베이지예요. 요 베이지 색상보다는 좀 연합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간으로 이렇게 감겨져 있고요. 아, 어, 요 한 개, 이 실 한 개면 가방 두 개는 뜹니다. 네, 모자는 세 개가 나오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가방 두 개 뜨고 아이 모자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성비도 아주 good, good. <laughs> 네, 정말 좋습니다. 음, 그래서 내추럴 베이지, 베이지 계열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색상 정말 독특하죠. 요 색상도 이제, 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청록빛은 청록빛인데 완전한 청록빛은 아니에요. 실물이 훨씬 더, 네, 고급스럽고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음, 요것도 이렇게 지간으로 감겨져 있고요. 네, 색상은 오션입니다.
그리고 음, 요 그레이빛, 브라운, 그다음에 네, 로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어, 요 색상들은 혼합이에요. 음, 원톤 아니라 이제 멜란지 끼가 있어서 네, 색상들이 약간, 어, 독특하면서 특이해요. 그래서 일반 시중에는 없는 색상으로 아마 음, 보이실 거고요. 직접 우리들이, 어, 이렇게 실을 그냥 보는 거하고 또 직접 뜨실 때 느낌하고는 확 틀려요. 요런 복합 색깔이 들어간 거는 더욱 더 그런 것 같아서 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복합이 들어간 실들은, 어, 몇 년이 지나도 그 실 색상이 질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금방 설명드렸던 요 베이지나 오션 같은 경우는 기본 색상이기 때문에 무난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복합 색깔로 이렇게 연사가 되어 있는 실들은, 실들은 아무래도 시중엔 또 없는 색이고 색상이 독특하다 보니까 질리지 않고 또 새롭게 색상이 보이는 것 같아서 예, 그게 참 메리트가 있고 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레이, 브라운, 로지예요. 네. 네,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지관으로 감겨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아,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제 작품을 요거 한지실로 떴을 때 굉장히 가벼워요. 확실히 종이실이라서 그런지 네, 무게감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마 이제, 어, 요 한지실 구매하신 분들, 떠보신 분들은 뭐 물론 아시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그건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제 추가 색상은 요 그레이 색상인데요. 요건 이제 영그레이 빛인데 요것도 투톤 색깔이에요. 네. 요거는 소량만 입고가 됐습니다. 요것도 되게, 어, 투톤이라서 그런지, 어, 독특하죠. 어쨌든 저는 좀 제가 개인적으로 투톤 색상을 선호하는 편이라서 그런가, 예, 요 색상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화이트에 베이지, 어, 한지실을 같이 이렇게 연사를 시켰어요. 그래서 색상이 언뜻 보면은 화이트 같은데 뜨시면 베이지가 섞여 있고요. 또 하나 펄사가 같이 가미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가깝게 보여드리면, 네. 어, 골드, 핑크, 민트 이렇게 펄사가 이렇게 같이 가미가 되어 있고요. 어, 그냥 실물 보는 거하고 뜨는 거하고는 요런 펄사가 가미되어 있는 거는 완전 확 틀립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중에는 아예 없는 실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이것도 굉장히 독특하고 아주 매력적인 실입니다.
네, 일자는 뭐 시중에 없는 실이라는 게 참 메리트가 강하죠. 네, 그래서 요거는, 어, 새롭게 들어왔고요. 요건 이제 사이즈가 크죠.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사이즈 비교가 돼요. 그래서 얘는 오백 그램 지간에 감겨져 있고요. 요 화이트 펄사, 네, 펄사만 일 킬로그램 내외로 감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면은 뭐 물론 가방 여러 개 뜨신다든가 뭐 모자도 아주 많이 네, 뜨실 수가 있지요. 음, 그래서 이렇게 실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어, 제 영상 중에 뭐 문의나 이런 사항이 있으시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네, 뜰래아 카페를 방문을 하셔서 저에게 뭐 문의하셔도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뜰래였습니다.